내일 일어나서 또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늦었지만 얼른 자겠습니다.
비가 안 오면 좋겠네. 제발 좀. 비가 안 오면 좋겠네. 왔다! 왔다, 왔다.
집 가서 2시간 반 정도 자고 <clears throat> 스타벅스 오픈하는 시간에 맞춰서 나오겠습니다. 내일 시험 전날인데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요. 진짜 큰일 났습니다. 얼른 자고 나와서 공부하겠습니다.
집 가서 2시간만 자고 나와서 마무리 공부하겠습니다. 이제 조금만 있으면 종강입니다. 새벽 4시 15분입니다. 아직 해도 안 떴네요. study 카페로 갑니다. 시험 끝! 시험 끝! 1학기 종강, 1학기 종강. 드디어 1학기가 종강했습니다, 여러분. 예. 이제 방학입니다. 예. 힘든 시험 다 끝나고 이제 1학기 종강했습니다. 이제 푹 쉬고 본가 내려가서 방학을 재밌게 보내고 2학기를 준비하겠습니다. 안녕.